공간이 작다 보니까 저희가 빌트인으로 이렇게 작업을 했어요. 거실은 그냥 before 사진 보시면 알겠지만 그냥 방 창은 원래 있었고요. 친구들이 오거나 손님이 왔을 때는 여기에 아까 테이블이 펼쳐서 여기서 이제 그런 기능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작업을 했고요. 네.
하나하나 어떤 것들이 바뀌었는지.
일단 소파가 있어야 되잖아요. 앉을 수 있는 곳이 있어야 되고 수납 소파를 제작을 했어요. 방화동에서 보신 것보다 훨씬 업그레이드 됐죠. 그 집은 제 집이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막 했는데 콜라나 이걸 고려해서 지금 디자인을 했고요. 높이가 의자 높이와 같다. 그 이유는 테이블을 펼쳤을 때 의자의 용도로도 할 수 있어야 돼서 등 쿠션을 따로 만들지 않고 이렇게 쿠션을 놓은 이유는 여기가 꽤 넓은 650이 넘는 공간이거든요. 소파처럼 누워도 돼요. 이런 식으로. 그런 여러 가지 기능들을 감안할 수 있도록, 특히 공간이 협소한 곳에서는 뭐가 중요하다고 제가 그랬죠?
한 가지 공간을 여러 용도로 쓸 수 있는.
그렇죠. 그게 이제 구현된 공간이잖아요. 그리고 두 번째, 수납이 부족하다 말씀드렸잖아요. 자, 이게 다 수납입니다. 방화동 주택 같은 경우에는 위로 여는 방식이었는데 여기는 폭이 짧아서 저희가 밑에서 여는 방식으로 만들었어요. 이 하부가 다 수납이 가능해요. 이런 식으로. 손잡이가 달리면 뒤꿈치에 닿을까봐 이 부분을 찬넬이라 부르거든요. 찬넬이라 부르는데 가구 소재로 목찬넬을 적용해서 손잡이를 히든시켰죠. 디테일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소파의 요 턱보다 가구 턱이 한 1cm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있고 없고가 사람이 앉았을 때 뒤꿈치가 닿았거든요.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아주 조금이라도 들어가 있으면 굉장히 유용해요. 식당 가시면은 이런 제작 의자를 보시면 아마 아랫부분에 다 이게 사선으로 꺾여 있을 거예요. 근데 우리는 디자인과 수납을 해야 되기 때문에 플랫하게 맞췄고, 꿀팁 하나 보여드릴까요? 가족분들이 앉아서 시간을 많이 보내는 곳이기 때문에 충전하실 수 있도록 이 콘센트랑 휴대폰 USB 케이블만 꽂으면 바로 쓸 수 있거든요. 이런 거 만들어드렸고, 측면에 콘센트 보이시죠? 청소기를 돌리거나 요즘 다 무선이긴 하지만 그래도 가끔 꽂을 만한 일들이 생기잖아요. 회로를 두 회로로 만들어서 콘센트를 만들어 드렸죠. 요거는 저희가 별도로 제작해서 컬러를 좀 맞춰가지고, 이게 그냥 사각형으로 만드니까 이 집 디자인 컨셉과는 안 맞아서 저희가 이게 라운드를 줬어요. 이런 식탁의 곡선들, 그리고 여기에 아치들, 이런 곡선들이 입면과 측면에서 존재하기 때문에 꽤 부드러운 느낌을 만들어내죠. 이런 원형의 어휘들이 또 이런 조명의 볼로도 이루어져 있고, 스타일링이라고 하는 거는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한 것 같아요. 되게 사소한 디테일들을 풀어내는 거. 형제 업체 아주르에서 패브릭과 스타일링에 관여를 하셨는데 또 이런 컬러 베리에이션이 되게 멋지죠. 이건 레자가 아니고 패브릭으로 만든 쿠션감도 괜찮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여기 에어컨이 들어가야 되고 여기 안에 지금 공기청정기가 있습니다. 바퀴 달린 이 테이블은 평소에는 이렇게 놓고 쓰실 거예요. 그냥 커피도 올려놓고 책도 올려놓게. 여기에 공기청정기 자리예요. 거기 뒤에 콘센트가 또 기가 막히게 딱 허투루 만드는 게 하나도 없고요. 왜 설계비를 받느냐, 스타일링 뭐 세팅비를 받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, 이 모든 고려와 계획과 시공 가능한 방법을 찾아내는 이 모든 것들이 설계고 계획이에요. 저희는 그 전문회사고 좋은 것들을 만들기 위한 필수적인 절차라고 생각합니다. 저희 설계 기간이 길죠.
이 집에는 서재방이 따로 없기 때문에 간단한 업무를 볼 수 있는 책상이 있으면 되게 좋아요. 그러니까 이 디자인 라인과 맞춰서 되게 운치 있죠. 이런 아치 안에 또 꿀팁 하나. 이게 뭘까요? 휴대폰 무선 충전이 되는 콘센트예요. 딱 열면은 USB 단자와 콘센트가 있죠. 되게 유용합니다. 책상 위에 있습니다. 매입등을 써서 여기를 스팟을 할 수 있도록 간접등을 연결해 드렸고, 이렇게 군더더기 없이 이 공간 안에서 주방 공간과 이 여러 기능을 공유하면서 기능이 채워졌잖아요. 이런 게 저는 좋은 계획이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이 아치 이거, 이 문 뒤에 되게 멋있는 공간이 있는데 화장실이에요. 뭔가 똥 싸러 갈 때 드라마틱한 어떤 공간을 가지기 위해서. 그리고 이 기단을 올린 이유가 있어요, 여러분. 새로 지은 건물들은 바닥 콘크리트를 칠 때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배관이 들어가야 되잖아요. 그리고 타일이 묻혀야 되니까 꼭 우리 거실 레벨보다 슬라브 다운이라는 걸 합니다. 이게 바닥이라 보면은 콘크리트를 치겠죠, 이렇게. 얘를 슬라브를 다운시켜서 콘크리트를 쳐서 여기 위에 타일이나 미장이 올라가게 되고 방수가 되겠죠. 그럼 이렇게 단차가 생겨서 물이 넘지 않도록 하는 게 요즘의 방식인데, 이 건물은 최근에 지어졌음에도 불구하고 화장실이 거실보다 높아요, 단이. 저는 거기서 좀 뜨악했거든요. 왜 그랬느냐, 이 슬라브 다운하려고 하면은 거푸집이라든지 이런 거 짤 때 비용이 더 들죠. 그러니까 이렇게 만든 거야. 근데 저는 사실 이게 좀 되게 황당했었고, 저희가 이걸 역발상으로 화장실이 이 거실보다 높으니까 들어가는 진출입구부터 이렇게 기단을 만들고 공간적 어휘가 이 파서대가 이렇게 만들어지면서 드라마틱한 그런 느낌을 줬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. 이 집의 컬러 테라피는 우리 임청아 작가님께서 말씀하시겠지만 이 포인트 컬러죠. 저희 말씀 안 드린 게 하나 있는데, 이 안방으로 가는 길인데 문이 없어요. 이번에 우리가 제작 가구를 많이 만들어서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여지가 있었어요. 그래서 뭘 만들었느냐, 슬라이딩 도어를 만들었어요. 이렇게 댐핑. 하드웨어는 항상 제일 좋은 걸로. 저 자녀방과 이 안방문을 열어놓으면 개방감이 있고, 전면 거울이 들어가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개방감이 훨씬 더 커졌죠. 되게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. 안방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, 거실만 말씀드리면 주방과 거실과 테라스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고, 주방에 필요한 공간, 식탁이라든지 보조주방이라든지 개수대라든지 이런 것들이 비치되어 있고, 이 거실 공간에서는 생활을 영위한 리빙 공간이니까 여기서는 또 이런 제작 테이블과 제가 늘 강조하는 개인적으로 쓸 수 있는 자기만의 책상 같은 것들, 에어컨 있는 자리를 저희가 디자인으로 풀어서 스타일링해서 이걸 제가 잡아냈죠. 이 책상이 들어가야 되고 싱크대가 이쪽으로 오다 보니까 이런 게이트가 없으면 굉장히 이 공간이 횡했겠죠. 근데 우리가 이 측면을 수납장으로 사용하면서 볼륨을 하나로 연결해낸 거죠. 영상에 좀 다 못 담는 게 아쉬운데, 저희가 하는 프로젝트를 보시면은 굉장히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요. 이렇게 모든 공간들이 서로 어휘를 주고받으면서 저는 이게 되게 좋은 디자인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거는 집의 크기와는 무관한 것 같아요. 크다고 이런 걸 안 하느냐, 그럴 수 없어요. 공간이라고 하는 건 사진에 찍히는 예쁜 한 장면이 아니잖아요. 여러 기능들을 담아내야 되는데, 여기서 일어나는 행위가 일로 넘어갔다가 여기서도 왔다 갔다 하고, 그게 우리 살아가는 모습인데, 멋있는 주방에서만 탁 찍어놓고 되게 멋져요. 멋지죠, 되게. 그 공간과 다른 공간이 연결된 그 지점들에 대한 해석이 있었나라는 거죠. 저희 영상에서 누차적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공간적 아이디어들을 인테리어를 하실 때 그런 것들을 좀 잘 어필하셔서 좀 찾아낼 수 있지 않을까. 어머, 이 모기가 방충망이 이래서 필요한 건가?
야, 집에 가.
여기는 맞춤복을 입는 것 같은 느낌이어서 그냥 내 거다라는 느낌이 확실히 있어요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